301장을 같이 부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내온 것입니다. 자, 시작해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자, 이경아 목사님께서 우리 가족을 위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설날을 맞이해서 한 가족이 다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어머니 할머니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보여주신 신앙의 모범을 따라 우리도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 잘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구미 도계에 있는 우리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외삼촌, 외숙모, 순일이, 순찬이, 순민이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또 순찬이 올해 대학교 입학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앞으로의 대학생활 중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외삼촌, 외숙모 새로 시작한 사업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경기도 광주에 있는 우리 고모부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고모부 일하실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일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고모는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한이 하은이 주님께서 항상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한이 고등학생입니다. 또 대학을 앞두고 준비하고 또 열심히 공부하는 가운데 주님 지혜 주시고 또 능력 주셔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운데 또 우리 할아버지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항상 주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또 아빠, 엄마, 또 우리 예은이, 세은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은이는 중학교에 입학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좋은 학교로 결정하여 주시고 좋은 친구 만나고 좋은 선생님 만나서 앞으로의 일들을 열심히 잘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세은이는 초등학교 입학해서 벌써 2학년이 됩니다. 앞으로의 모든 2학년 생활과 또 모든 초등학교 생활도 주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아빠 엄마도 지켜주셔서 교회 생활 또 학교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믿음 가운데 건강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6절입니다. 되도록이면 성경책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왜 달라?
왜 달라?
아닌데? 그들이 이제는 돌아.
자, 15절에서 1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자, 설교. 자, 이센 학생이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나은 본향이라는 주제로.
언제나 명절이 되면 우리는 모든 무거웠던 마음과 생각들을 내려놓고 고향을 향해 달려갑니다. 왜 그럴까요? 지난날 추석이 서린 곳,
추석은 지나갔고 추억이.
<laughs> 지난날 추억이 서린 곳이기도 하지만 복잡한 마음을 내려놓고 어머니의 품처럼 편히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세상의 고향뿐이 아니라
맞아.
어머니의 품처럼 안식할 수 있는 영혼의 고향도 있습니다.
첫째, 첫째 이렇게 하면 돼요.
첫째, 오늘 읽은 본문은 아브라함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고향을 떠났습니다. 아는 사람 하나 없는 곳이지만 오직 하나님의 지시가 있었기에 하나님만 믿고 이주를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이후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더 나은 본향으로 사모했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둘째, 더 나은 본향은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돌아가야 할 곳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거주할 곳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영원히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며 한 성을 예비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곳을 천국이라고 부릅니다. 그곳에는 우리보다 먼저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이 땅에 살면서 육신의 고향을 그리워하고 명절이 되면 이 세상의 고향을 찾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고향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셋째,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본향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음이라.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로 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고향으로 가는 길을 알고 찾아왔듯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갈 때 더 나은 영원한 본향으로 가는 길을 발견하고 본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이 끝나면 우리는 본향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쌓아놓더라도 다 내려놓고 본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제 설날 명절을 맞이해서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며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본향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찬송가 488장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음을 잘 몰라서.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할아버지께서 축도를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인도하시고 충만하심이 오직 하나님 말씀 따라 바로 살려고 애쓰는 우리 온 식구들에게와 우리 온 또 하는 모든 일들 위에 또 목회를 하고 있는 우리 아버지 고향교회 모든 하는 일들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설날 감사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부모와 형제 자매의 우애를 다지며 올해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여 드리는 예배입니다. 온 가족이 모두 모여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귀한 시길 되시기를 바라며 특별히 안전운행하시고 즐거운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와!
수고했습니다.
내 차례!
고!